오늘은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딥티크의 플레르드뽀 시향해보고 또 착향도 해보고 느꼈던 점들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나눠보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먼저 시향지에 시향을 한번 해보면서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르드뽀라는 향수가 굉장히 뽀얀 살결을 연상시키면서도 도발적이고 발칙해서 일종의 퇴폐미까지도 느껴지는 그런 향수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이 향을 맡게 되면 기본적으로 아이리스라고 하는 하얀색을 연상시키는 꽃향기가 납니다. 이 꽃향기에 우리 베이비 파우더나 이런 분가루 같은 향, 파우더 향이 가장 중요한 두 축을 이루고 있는 향이 플레르드뽀인데, 그러다 보니까 일단 밝은 색깔의 이미지, 하얗고 뽀얗고 이런 이미지가 느껴지고, 또 파우더리한 느낌이 우리 피부에 얹어졌을 때 되게 살결에서 나는 듯한 느낌을 주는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드럽고 또 정말 하얀 살결, 뽀얀 살결 같은 느낌을 내는 향인데, 만약에 단순히 그 느낌에서만 끝났다면 이 향수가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거나 계속해서 회자가 되는 향까지는 되지 못했을 것 같아요. 이 향을 처음 시향을 하게 되면 굉장히 낯선 느낌과 익숙한 느낌이 공존하는 복합적인 향이 나는데, 먼저 흔히 알데하이드라고 부르는 원료들에서 나는 매캐하다고 해야 될까요? 뭔가 매캐한 듯한 느낌과 함께 정말 이 부드럽고 뽀얀 살결과는 어쩌면 어울리지 않을 법한 스파이시한 느낌이 같이 올라와서 처음 이 향을 맡았을 때 사실 기대한 거는 되게 살결 같은 향수라고 해서 부드럽고 깨끗한 느낌만을 생각하면서 이 향을 처음 맡았는데, 처음에 느껴지는 게 그런 향이 아니라 되게 매캐하거나 혹은 강렬하게 올라오는 듯한 느낌을 첫인상으로 받게 되다 보니까 처음에는 어랏 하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요 스파이시하거나 매캐하다고 느껴질 수 있는 느낌이 어쩌면 이 향의 킥이라고 할 수도 있을 텐데, 단순히 부드럽고 깨끗하기만 할 뿐만 아니라 뭔가 도발적인 느낌을 주는 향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느끼고 그렇게 설명을 하고 싶습니다. 이 스파이시하고 또는 매캐한 느낌이 호불호가 갈리는 포인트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복합적인 향이고, 그래서 저는 이 향을 맡았을 때 와, 딥티크가 정말 향을 잘 만드는 niche house가 맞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된 케이스가 플레르드뽀 향수였던 것 같습니다. 첫 인상부터 막 좋지는 않았던 것 같고, 일단 궁금증 유발이 되게끔 하는 향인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시간이 지나면서 이 강렬한 느낌이 조금 사라지고 또 익숙해지고, 그 뒤에 올라오는 아이리스와 또 파우더리한 느낌, 그리고 musky한 느낌이 싹 감싸고 돌면서 와, 이 향 굉장히 매력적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구매까지 하게 됐던 향입니다. 또 이 향이 굉장히 지속력이 좋아서 거의 하루 종일 자기 직전까지, 심지어는 물로 씻어도 잘 안 날아가더라고요. 저는 어떤 사람에 대한 첫인상에서부터 매력을 느낄 수도 있지만 첫인상과 좀 익숙해져 가면서 느끼는 매력이 다를 때, 어떤 반전의 매력을 느낄 수 있을 때 더 확 그 사람에게 빠져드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하는데, 이 플레르드뽀라는 것이 처음에는 굉장히 낯선 느낌으로 시작하는데 뭔가 익숙함과 낯섦이 섞여 있어서 혼란스러운데, 시간이 지나면서 남아있는 잔향이 굉장히 부드럽고 되게 은은하게 살결에 남아있는 향이기 때문에 전후에 또 반전이 있는 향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 향이 되게 뽀얀 살결을 연상시키면서도 굉장히 도발적인 향이다 라는 느낌을 제 개인적인 플레르드뽀에 대한 인상으로 정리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향을 어떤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내가 굉장히 깨끗한 이미지를 주면서도 하얗고 뽀얗고 요런 매력을 어필하고 싶은데 그냥 단순히 하얗기만 하고 심심한 포인트가 아니라 아, 뭔가 달라, 뭔가 더 알아가고 싶어, 궁금해, 이거 뭐지? 싶은 궁금증을 자아내고 싶을 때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은 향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향을 뿌렸을 때 분명히 스파이시하고 강렬한 첫인상을 가지고 있는 향이기 때문에 그런 인상이 서서히 부드럽고 젠틀하고 따뜻하고 포근하고 안기고 싶은 느낌으로까지 이어지는 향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깨끗하고 하얀 인상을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는 도발적이라고 표현했던 매력이 있는 향이고, 또 반대로 좀 강렬한 인상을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는 뒤에 따라오는 포근하고 따뜻하고 다정하고 젠틀한 그런 느낌을 줄 수 있는 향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역시 많은 분들이 선택해 주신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나를 기억하게 하고 싶다, 좋은 인상으로 남기고 싶다 라고 했을 때 굉장히 추천드리는 화이트한 느낌의 향수다 라고 정리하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